좋은 아침입니다. 사월 십일일 월요일입니다. 갑오일입니다. 바로 예, 예, 청말이죠. 그죠? 예, 푸른 말이 나타나는 그런 날인데요. 말은 개도 좋아하고 양도 좋아하고 그죠? 범도 좋아합니다. 말은 싫어하는 게 소를 싫어하죠. 그 다음 쥐도 싫어하고 같은 말도 싫어합니다. 자, 갑일은 기토를 좋아하죠. 갑기합토입니다. 그리고 나무는 땅을 좋아한다는 거죠. 자, 기묘, 기사, 기미, 기유, 기해, 기축일을 좋아하고요. 아주 총명, 그죠? 영리한 사람들이고, 그죠? 수단과 수단이 뛰어나고, 예, 적극적인 그런 사람들이고, 그죠? 결단력이 아주 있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오늘 푸른 옷을 입으시고요. 그죠? 삼자, 팔자를 쓰시고 동쪽으로 가면 좋겠죠. 자, 갑일은 경인을 싫어하죠. 경인, 경진, 경오, 경신, 경술, 경자일을 싫어하는데 바로 각경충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죠? 이분들의 직업적으로는 예체능, 방송국, 가수, 탤런트, 시인, 피디, 어, 유통업, 제조업, 여행업 이런 것들이 좋고요. 예, 건강으로서는 외도, 저증, 어부증, 혈압, 다혈질, 그죠? 중풍, 치매, 눈병을 조심해야 되는 그런 일주입니다. 자, 오늘의 자, 띠별 운세 들어가 봅니다. 말날입니다. 좌우 충살은 어떻게 될까요? 쥐띠 봅시다. 충살입니다. 역시 이별이 있네. 약간의 구설수가 있고, 그죠? 자, 그래서 오늘 좀 입을 조심하시고, 그죠? 오늘은 쥐띠는 조용 하루를, 조용한 하루를 보내세요. 자, 소, 소띠 원진살이죠. 그 역시, 어, 여친관계는 없습니다. 외로운 하루네요. 그죠? 일만 해야 되는 그런 날이고, 그러나 소득은 가득하고, 예, 매매는 저, 좋고요. 사업은 좋습니다. 그러나 오늘 굉장히 외로운 날이 되겠습니다. 자, 범띠 볼까요? 범띠 만사 행통이네. 그죠? 일호술 삼합이 이루어서 건강도 사업도 매매도 학업도 아파트 청약도 연인도 다 이루어지는 그런 날에서 아주 만사 형통입니다. 토끼띠 볼까요? 토끼띠 오늘 매매 소득 가득, 그, 그죠? 그 다음에 뭐 아파트 청약, 예, 어, 금전은, 예, 매매 다 모든 게 다 좋은데 너무 바빠서 연애는 없네요. 자, 용띠 볼까요? 용띠는 수건 사업이 이루어지는, 옛날부터 생각했던 사업이 이루어지고 조용히 하루를 보내면서, 예, 알찬 하루가 되겠습니다. 뱀띠 볼까요? 뱀띠, <laughs> 뱀띠가 오늘 약간 이별이 있는, 약간 구설수가 있고 낙상예 그거 있으니까 좀 조심하, 오전에 좀 조심하시고 오후에는 예, 연애, 사업, 이사, 금전, 학업, 어, 사, 뭐, 뭡니까? 아, 아파트 청약, 예, 건강 다 풀린다고 나옵니다. 말띠 볼까요? 말띠는 수건사업이 상남자를 만나는 연애운이 있네요. 밥마실 나가는 날이네요. 그래서 연애운, 결혼은, 이사운, 학업은, 사업은, 예, 금전은, 예, 아파트 청약은 다 좋습니다. 양띠 볼까요? 양띠, 하하, 복부인 만나는 남자들이 좋은 날이네요. 그죠? 그래서 오미아프 육합이 이루어져서, 예, 아주 남자들이 연애운이 좋고, 괴로운 사업은, 이사운, 학업은, 금전은, 아파트 청약은, 예, 여, 뭐, 여행, 그 모든 게 좋습니다.
자, 원숭이띠 볼까요? 원숭이띠도 오늘 약간의 구설수 낙상이 있습니다. 약간 조심, 오전에 조심하시고요. 오후에는 사업은, 사업운이 좋고 매매, 이사, 금전, 예, 학업, 모든 승진, 모든 게 좋은 그런 여행 다 좋습니다. 아빠도 청약 좋습니다. 닭띠 볼까요? 닭띠도 오늘 좋네. 수건사업이 이루어지고 조용히 많은 것을 생각하는 하루지만 많은 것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금전 사업이 매매, 어, 어, 성취, 그죠? 건강, 아파트 청약 모든 거 좋은데 연애는 없습니다. 자, 인오술 사바 개띠 볼까? 연하의 남자운이 있네. 그죠? 연애운이 좋고 결혼은 좋고 매매운, 성사운, 이사운, 학업운, 금, 예, 금전운, 건강운, 모든 아파트 청약운 다 좋습니다. 자, 돼지띠 볼까요? 돼지도 하하, 오늘 돈 많은 오빠가 나타나는 그런데 날이네. 그래서 연애운 좋, 결혼은, 이사운, 학업은, 매매운, 예, 승진운, 어, 수술운, 여행운, 예, 아파트 뭐 청약 다 좋은 날입니다. 그래서 예, 돼지띠님들은 오늘 어, 만사 행통입니다. 자, 오늘 또 멋진 하루 보내세요.